다니엘서 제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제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네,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시작하는 우리들에게 많은 것이 있지 않습니다. 힘이 더 있으면 좋겠지만 힘도 없습니다. 물질이 더 있으면 좋겠지만 물질도 많지 않습니다. 친구도 많았으면 좋겠지만 친구들이 점점 떨어져 나갑니다. 그러나 오늘도 이 새벽, 이 아침부터, 아니 우리가 죽은 자처럼 잠자는 그 모든 순간까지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한 분이면 됩니다. 하나님 한 분과 함께 살게 하시고 한 분으로 만족하며 한 분으로 모든 힘을 얻을 수 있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 붙들고 의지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는 어제 다니엘서 제이 장을 어, 묵상하면서 어, 느부갓네살 왕의 기억나지 않는 그 꿈을 말하지 못한다는 이유로 말미암아 나라의 모든 지혜자들과 술객들과 술사들을 죽이라 하는 어명이 떨어졌다는 것까지 묵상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근위대장이 직접 나선 것을 보니까 이 명령이 얼마나 엄위한지, 반드시 이 임무는 다 할 것 같이 그런, 그런 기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군사들을 보낸 것이 아니라 근위대장을 보냈다. 근위대장은 우리말로 하면은 어, 왕의 경호대장쯤 되겠죠. 그러한 사람이 직접 일어나서 이 술객들과 지혜자들과 술사들을 어, 찾아 자, 어, 이제 죽이기 위해서 나섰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왕의 곁에 있던, 그리고 바벨론 안에 있던 그 수많은 술객들 모두 다 죽게 되었습니다. 어, 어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에 기억하자고 했던 것은 뭐냐면은 많은 술사들이 있고 지혜자들이 있었고 저들이 저마다 부르는 신들이 있었다. 엘로힌이라고 하는 남성명사 복수형을 썼으므로 많은 신들이 있다는 것을 암시해주는 그러한 말씀을 어제 보았습니다. 바다에는 뭐 바다를 다스리는 신들이 있을 것이고, 산에는 뭐 계곡마다 신이 있을 것이고, 정상에도 신이 있을 것이고, 하늘에도 신이, 뭐 낮밤에 신이 있을 것이고, 많은 신들과 그들을 또 이 숭배하는 어, 점쟁이들과 술사들과 술객들이 있었을 것이지만 그 어느 신들도 그 어느 점쟁이 술사 지혜자들도 왕의 꿈을 말하지 못했다 했습니다. 말하지 못하여, 못한다는 것은 왕이 죽이겠다 하였으므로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그 세 친구도 포로로 끌려올 때에 그냥 포로가 아니라 어, 지혜자로 끌려와 지혜자로 어, 양육을 받고 끌려와 어, 받기 위해서 끌려왔으므로 저들도 지혜자 가운데 한 명으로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십육 절 한번 보시면은 다니엘이 들어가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다 하니라. 이에 그럼 시간을 받았다는 건데요. 시간을 주시면 시간을 얻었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왜냐하면은 어제 팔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 말씀에 보면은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분명히 아노라. 너희가 나의 명령이 내렸음을 보았으므로, 죽이겠다는 명령이었죠. 보았으므로 시간을 지연하려 함이로다. 어, 왕, 왕은 이 술객들과 술사들이 이런저런 변명으로 어, 그 꿈을 말해주면 우리가 해석하겠지만은 어, 말하지 못하는 꿈까지 우리가 찾아낼 수는 없습니다. 세상에 어떤 권세자, 어떤 왕들일지라도 그것은 알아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꾸 이런 변명으로 일관하자 왕이 저들의 뜻을 알고 너희가 이 시간을 벌려고 내게 이러는 거구나 하고 더욱 단호해지고 더욱 단단해진 마음으로 명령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다니엘에게 그 시간이 허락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죽음에 직면한 다니엘이 기회를 얻었, 어, 얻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시간이 허락되지 않은 그 모든 술사와 술객들과 지혜자들과 달리 다니엘에게 이 시간이 허락된 것은 어떤 연유인가? 왜 다니엘에게만 시간이 허락되었을까? 그 원인을 한 가지 힌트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냐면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십사 절 말씀에 그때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 아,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어떠한 이유가 나오지는 않아요. 그러므로 이 기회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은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을 인하여서 저 그 기회를 가질 수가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어, 침착하고 지혜로운 말이라 이렇게 어, 설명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서는 wisdom and tact라고 썼는데요. tact라는 말은 좀 재치 있는 그 상황에 맞도록 지혜롭게 말하는 그러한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바로 그러한 지혜와 재치 있는 슬기로운 말로 이 어, 지금 이 죽이라고 명령을 받은 근위 대장의 마음을 돌려서 왕에게 전달했다라고 하는 그 배경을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이 간단한 데에서 오늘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좀 어, 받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냐면 우리의 첫 번째, 무엇보다 가장 먼저 되어지는 기도, 우리가 마음을 열고 입술을 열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기도가 있다면은 아무쪼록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을 할 수 있도록, 그러한 언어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내 입술을 좀 다스려 주옵소서. 피해 잠시 모면해 보겠다고 어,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지연하려고 하지 말고 스리슬쩍 넘어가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세상에 지혜자들이 갖지 못하는 지혜가 있지 않습니까? 세상의 지혜자들은 경험적으로 공부해서 얻은 것들이겠지만, 성품적으로 유지하는 것들이겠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주시는 하늘의 지혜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지혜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들의 언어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 작은 예배당 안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우리 삶의 커뮤니케이션의 세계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생명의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죽겠다고 안 된다고 어렵다고 끝이라고 말하는 그 자리에서, 사람이 그럴 수 있느냐 심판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리에서 아무쪼록 생명의 기회가 되도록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부디 가시 같은 말로 찌르고 상처내는 그러한 습관이 있거든 오늘 이 아침에 꺾어주시고 죽여주시고, 날카로운 금속성 같은 말로 사람들을 짓누르면 날마다 승리의 쾌감을 누렸다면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주님의 심정으로, 그 심장으로 말할 수 있는, 목자의 음성을 낼 수 있는 그러한 입술에 놀라운 거듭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이 될 수 있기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얻은 기회가 있다면은 그 기회를 가지고 무엇을 했을까요? 다니엘은 그 기회를 받아서 기도의 기회로 삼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그가 기회를 잡아서 시간을 잡아 벌어서 집으로 달려가서 그의 친구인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불러서 함께 기도하도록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기억하기로는 이 사람들이 바벨론에 와서 이름이 다 바뀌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 바뀌었는데요. 오늘 다니엘이 급하게 이 친구들에게 기도를 요청할 때에는 본래 히브리 이름이었던 고향 예루살렘에서 불렀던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늘 본문 지나서는 제가 어, 실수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오늘 본문 이후에는 이 히브리 이름이 다시는 사용되지 않아요. 마지막 성경에 남는 그의 삶의 족적의 마지막 이름이 남겨진다면 기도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순간 저들의 새로운 신분이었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지혜자로 왕궁에서 왕의 음식을 먹던 그러한 신분, 배경 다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고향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유일하신 하나님을 찾았던 그 민족의 전통 가운데에서 가슴에 새겨진 그 이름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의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간절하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해야 될 두 번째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은 저는 여기에서 기도의 동지들이 우리 성도들에게도 좀 있으면 좋겠다. 같이 밥 먹는 밥 친구는 있는데, 같이 운동하는 운동 친구는 있는데, 같이 여행 가는 여행 친구는 있는데 과연 나에게 기도의 친구가 있는가? 안타깝고 답답하고 어려울 때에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내 기도 제목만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의 지경이 넓어져서 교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 우리나라의 아주 공통적인 그 특징이 뭐냐면은 성도들이 됐든 선생들이 됐든 어떤 사람들이 됐든 이상하게 나라 이야기만 하면은 비평가들이 되어져요. 그들을 위하여서, 씨름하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아니하고 비평하며 판단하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온 국민이 하는 것인데, 아무쪼록 우리에게는 나라에 대해서 이 핑계 저 핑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심판하며 이래서 안 돼, 저 사람은 안 되라고 말할 때 우리 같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한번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하고 기도의 제목을 나눌 수 있는 신실한 기도의 친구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니, 그러한 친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처럼 어느 나라로 움직였든지 간에 어떤 형편으로 바뀌었든지 간에 기도의 제목 앞에서는 우리가 하나가 되는 기도의 동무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이 시간에 자신의 신앙 양심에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세요. 나에게는 이렇게 다급할 때에, 목숨이 경각에 달렸을 때에 불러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친구가 있는가?
다니엘에게는 귀한 아름다운 기도의 동무들이 있었습니다. 없거든 오늘 내가 그 기도의 친구의 첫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합력하여서 기도의 동무들과 함께 기도하는 그 기도의 제목은 무엇이냐? 어떤 신들도 말하지 못했던, 어떤 술사들과 지혜자들도 볼 수 없었던 느부갓네살 왕의 잊혀진, 감추어진 비밀스러운 은밀한 그 꿈을 보게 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정말 부러워하는 것이죠. 보여주시는 거죠. 한 번만 좀 보여주세요. 맨날 기도하지 않습니까? 한번 보여주세요. 시원하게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은 내가 충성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좀 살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꿈에서라도 보여주세요. 그런데 다니엘은 보았습니다. 한 가지 좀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다니엘이 보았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아요. 성경은 보이셨다, 보여주셨다라고 말해요. 십구 절 말씀에 한번 보세요. 십구 절 보면 이에 그들이 함께 구하니, 구할 때 구하게 하니라 했죠. 그 기도하는 것인데요. 그들이 함께 기도할 때에 이에 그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그랬어요. 나타나 보이매. 마지막 이십삼 절 제일 끝에 한번 나가 보세요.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은밀한 일을, 잊혀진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아멘. 저도 부럽습니다. 저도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보려고 눈 뜬다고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저가 그 깜깜한 밤에, 밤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시간입니다. 모든 것이 멈춰진 시간입니다. 답답하고 어, 암울한 시간입니다. 죽음 같은 시간이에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보여주셨다. 어떤 것을 보여줬냐면 왕의 그 은밀한 일, 감추어진 일, 잊혀진 일을 세상에 이 바벨론 제국을 다스리는 왕도 보지 못하고 답답하여 깜깜하여 흑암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보여주신다.
누가 보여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여기 다니엘을 통하여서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삼 절 계속해서 나오는 게 하늘에 계신, 십구 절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리이다. 이십 절 말씀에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이십삼 절 주께 감사하고 주를 어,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의 하나님, 찬양받으실 하나님, 여기에서는 어제 우리 살펴보았죠. 엘로힘, 엘로하, 이 남성 명수, 명사, 단수 명사를 사용함으로 딱 한 분만 있는 거예요. 딱 한 분. 그분 한 분이면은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답답하고 안타깝고 보이지 아니하는 우리의 깜깜한 이 흑암 같은 이 밤중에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아버지, 우리 아버지께서 보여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께서 시원하게 우리의 신앙 양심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음성을 통하여서 보여주시고 우리가 흔들림이 없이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이 삶에 이 자꾸 미련한 발자취에 빛이 되시고 우리가 걸어가는 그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내딛는 순종의 걸음마다 빛이 되어 주시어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복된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다 죽겠다고 어렵다고 찌는 듯한 더위까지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이때에 생명의 기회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이 아침에 말씀을 받았사오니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보내시는 자리자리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아버지 하나님 지혜롭고 슬기로운 말로 인하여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자리가, 우리가 거하는 모든 자리가, 우리가 도달하는 모든 자리가 생명의 기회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인하여서 우리의 인격에 맡기지 아니하시고 이 시간에 이 새벽에 하나님 귀한 기도의 동지들과 함께 합하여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경험과 능력으로 사는 것 아니요, 하늘에서 부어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이 기도의 길이 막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의 동맥이 막히지 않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아버지, 이 기도의 동무들과 함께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알지 못하였던 것, 은밀하였던 것, 답답하였던 것들이 시원하게 뚫리며 환하게 보여지는 놀라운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보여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일은 난 몰라요라는 그 찬양 가사가 있는데, 그건 몰라서 주저앉겠다는 것이 아니라 나는 모르니 아버지 보여주옵소서, 열어주옵소서, 밝히 말씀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고백이고 나를 내려놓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 기도할 때에 어, 다 죽는 죽는 운명, 죽는, 죽어야만 하는 그러한 명령 앞에 있죠. 지혜자들, 술객들, 술사들 다 죽을 수밖에 없고 근위 대장까지 나섰으니 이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일입니다. 그 죽음 앞에서 생명의 기회를 얻은 이 다니엘의 어, 삶의 모습을 보면서 어, 그의 언어의 생활, 지혜롭고 어, 슬기로운 명철한 말로 오늘 우리의 삶이 어, 밝아지고 생, 생명의 그러한 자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그 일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는 기도의 동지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할 때에 내가 아는 것, 내가 가는 것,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